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찐대표입니다. 자, 다행히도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오늘도 우리 오일선 깨지 않고 그대로 잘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고점 자리에서 좀 힘이 빠지면서 하락에 대한 신호가 조금 나오는 것 같지만 지금은 매도할 때가 전혀 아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만큼 이제 우리 삼천오백억 불 대미 투자 막바지 협상에 돌입을 하면서 이제 회동이 미국에서 시작이 되고 있어요. 우리 김동관, 그죠? 산업, 산업부 장관님이죠. 두산에너빌리티 출신의 장관님만큼 지금 원전에 대한 관심을 계속해서 미국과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게 있는데 삼천오백억 불 중에는 모든 투자자들이 조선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잘 보시면 이 마스가라는 메인 프로젝트 말고도 여기 보시면 반도체, 원전, 이차전지, 바이오까지 약 사백구십 조에 백사십 조인 뭡니까? 미국산 액화천연가스 엘엔지까지 수-, 수입을 하는 조건까지 봤을 때는 이 메인 종목들 반도체, 원전, 이차전지에 원전이 포함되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셔야 돼요. 그만큼 여러분들 조선주가 주목을 받는다라고 하기보다는 원전도 이제 우리 한국이 없으면 미국 내부에 원전을 설계할 수 있는 기술력은 있지만 설계 다음에 뭐예요? 시공이나 제작할 수 있는, 그죠? 이 시공 제작 능력은 한국 기업 두산에너빌리티 또는 현대건설 또는 삼성중공업 등 이러한 원전에 관련된 한국 기업의 협력 없이는 원전이 설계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보시듯이 이제 아마존이죠. 미국의 워싱턴의 엑스에너지 에스엠알 열두 기 짓는다고 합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와 협력 관계인 이 아마존의 엑스에너지가 지금 미국에게도 에스엠알을 열두 개 짓는다. 그 말은 두산 에너빌리티에게 자, 원전 부품을 공급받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만큼 이 아마존이 직접 두산 에너빌리티를 찾아와서 원전 기술력까지 점검을 하고 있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의 에스엠알 협력 파트너이자, 그죠? 기술력과 제조력, 제작 역량을 입증한 만큼 지금 글로벌 원전 프로젝트의 속도를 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글로벌 기업들이 이 폭발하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시장에 맞춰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삼십 년까지 반도체 수요 폭발과 함께 전력망 구축 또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이십사 시간 전력이 계속해서 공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에스엠알 같은 원전 말고는 이 전력을 대체할 만한 에너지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만큼 찐 대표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 수익도 극대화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오늘 음봉이 나왔음에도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매도하지 마라. 오히려 매수를 해서 물량을 계속 모아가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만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함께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정확한 분석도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찐 대표가 챙겨 드릴 거니까 예? 잘 따라와 주시고, 오늘 제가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야 될 방향도 미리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거래량이 지금 작아지고 있고, 예? 그 가운데 외인들의 물량이 지금 올라가다가 횡보를 하는 모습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과연 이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끝이 났을까요? 절대 아니죠. 쉽게 말하면 이 박스권 자리에서 삼 개월 시간을 끌고 가던 외인들의 물량이 지금 고점에서 매도가 계속해서 나왔음에도 어때요? 주가는 흔들리긴 했지만 하락이 나오지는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 말은 지금 이 하락에 대한 부분들을 지켜주면서 결국에는 이 자리부터 외인들의 매수세가 기관과 함께 들어왔다라는 건 앞으로 상승에 대한 추세를 더 물량을 끌고 가겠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으로는 미 증시가 금융권 부실대출 우려에 하락 마감을 했지만 지금 전체적으로 우리 한국 증시도 이에 따른 영향이 같이 나오면서 큰 상승이 나오는 분위기는 이차전지, 에코프로, 그죠? 에코프로 비엠 요 섹터는 제외하고 전반적으로 힘이 지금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산 에너빌리티만의 하락이 아닌 그러한 증시의 하락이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하락은 뭐다? 우리에게 오히려 매수 기회를 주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지금 외인들의 물량은 사실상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는 점. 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매도가 나올 수 있겠죠. 그죠? 그렇지만 뭐라 그랬어요? 오일선만 깨지지 않으면 충분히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이어갈 수 있다. 제가 오늘 시월 십칠일 금요일도 같이 대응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보시면 월봉 차트상 구만 원 초반까지 열려있는 랠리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죠? 월봉 보시면 바닥에서 이렇게 고점 대비 저점까지의 흐름을 보시면 여기 구만 천 원까지 어쨌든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계속 남아있는 흐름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또 이게 추가적으로 지금 그 자리 밀린다 하더라도 칠만 사천 원 자리는 강력한 지지가 형성이 되고 있다. 즉 칠만 사천 원 자리, 여기가 어쨌든 지지 라인으로서 보시면 요 라인에서 강력한 저항이 있지만 요 자리들을 지금 어떻게 보면 지켜주면서 뚫어줬죠. 그래서 이 자리가 밀리지 않는 한 괜찮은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미증시 원전주 조정이 크게 나온 상황에서 당연히 힘을 받지 못할 수 있지만 오일선 터치 아직 지켜주고 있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혹시나 오일선 이탈 시에도 패닉하지 마시고 삼 개월간의 박스권 조정 뚫고 올라온 강한 힘인 만큼 칠만 오천 원 지지 후 다시 랠리 가능성이 높으니 물량을 더 채워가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하락이 나오면이죠. 그래서 지금은 원전주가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와 글로벌 데이터 센터 증설로 인해 더 많은 품절 상태가 발생하는 최고의 호황기를 동시에 받는 섹터입니다. 국내에서는 두산 에너빌리티를 제외하고는 이런 호재를 가져갈 종목은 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큰 조정 없이 계속 상승 랠리 나올 것이니 염려치 말고 눌리면 고맙습니다 하고 더 모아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겁먹지 마세요. 지금 보시면 일봉 차트도 일봉 차트지만 오일선 깨졌습니까? 안 깨졌어요. 그죠? 주봉 차트 보실게요. 어때요? 보이시죠? 이 강한 상승 위에 삼각수렴 만들고 흔든다. 뭐가 나왔어요? 큰 상승이 나왔어요. 당연히 앞에 윗꼬리 남을 수 있겠죠. 하지만 지금 이렇게 큰 밀리는 음봉이 나왔습니까? 주봉 차트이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밀렸다 하면은 그만큼 오 일간의 거래일이 응축돼서 하나의 캔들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음봉 캔들로 꺾인다 그러면 위험한 캔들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보셔도 이 자리에서 이렇게 윗꼬리 달고 있는 캔들 나왔다 하더라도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그 다음 뭡니까? 여기 여기도 나오는 자리, 그죠? 그러고 나서 밀렸냐고요? 밀리지 않았습니다. 그럼 여기도 만약에 음봉이 나오고 하락이 나왔을 때 요 신호는 조금 조심을 하더라도 밀리지만 않으면 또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갈 수 있다고요. 결국에는 이 이십 주선, 그죠? 이 이십 주선을 타고 올라가는 이격에 대한 힘이 들어왔기 때문에 못해도 고점에서 지금 저점까지 약 육십칠 퍼센트. 그러면 지금 보시면 고점에서 몇 퍼센트 나왔습니까? 이십팔 퍼센트. 못해도 지금 삼십 퍼센트 이상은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챙겨봤을 때 현재 얼마까지 가야 됩니까? 얼마까지 가야 돼요? 지금보다 삼십 퍼센트 더 가려면은 자, 구만 팔만 육천육백 원에 삼십 퍼센트, 팔삼 이십사죠. 그러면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까지, 즉 구만 원을 뚫는 자리까지는 상방이 열려 있다라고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매도를 할 때가 아니라 매수를 할 때가 맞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우리 프로그램 매도세 사백구십억 나왔지만 그렇게 크게 나오는 힘이 아닙니다. 오늘 거래대금만 보더라도 일조 이상 터지고 있어요. 근데요, 하락에 대한 거래대금이 터졌다라고 하면은 이런 강한 음봉이 나오겠죠. 그죠? 거래대금에 대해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지금 보시면 보통 하락의 추세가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런 신호들이 나와요. 보통 상승에 대해서 이런 쌍봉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조금 더 보시면 고점에서 이런 캔들 있죠. 이런 캔들 뭐예요? 매도와 매도세가 강하게 밀리고 그 다음날 이렇게 음봉 나오고, 그죠? 그거를 씹어 먹는다 하더라도 계속 이렇게 밑꼬리 달면서 올리려고 노력을 하는, 그죠? 그런 패턴들이 나왔을 때 이때만 조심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죠? 아직은 그런 상황들이 나타나고 있지는 않는다는 거죠. 왜요? 오일선을 깨지고부터 만약에 계속 그런 현상이 나오게 됐을 때 그때 조심하면 되는 겁니다. 지금은요, 삼 개월 동안이라는 시간 동안 박스권에서 이 자리를 계속해서 지켜주고 시간을 끌었어요. 그리고 이제부터 여기서 힘을 모아가면서 이제 막 주가를 칠만 원 이상으로 뚫은 겁니다. 그러면 이 칠만 원 이하는 절대 내려올 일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이제는 다른 경계선이 칠만 오천 원짜리 이 자리가 최종 손절 라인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자리를 만약에 지켜준다 가는 거고, 오일선을 그 전에 일단은 깨야 되는 거죠. 그죠? 여러분들 다음 주에 뭐가 있죠? 에이펙 회의가 있습니다. 지금 한미 관세 협상이 마지막으로 진행이 되면 이에 따른 원전에 대한 정상회담에서 새롭게 협력이 다시 부각, 부각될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더욱더 전 세계에 증가하면서 전력의 수요가 너무나 많아지고 있죠. 특히 미국에는 지금 이 관세 협상을 통한 제조업, 반도체업, 에이아이업 등 해외에 있는 기업들에게 미국으로 들어와서 지금 뭐야? 인프라, 미국이 갖고 있지 않은 인프라를 다시 구축해서 개발을 시킵니다. 그러면 그에 따른 전력 수요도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에스엠알이라는 원전에 있어 가장 중요한 핵심 기업이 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지금은요, 소형 모듈 원전 시장에는 게임 체인저가 기술력이 아닙니다. 설계 능력이 아니라 그 설계를 했을 때 생산력을 그만큼의 대량으로 공급할 수 있냐의 이 역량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미국 뉴스케일 파워 등 에스엠알 기업들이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에 손을 내미는 것도 이것 때문입니다. 그만큼 지금 이천이십오 년부터 삼십 년까지는 에이아이 전력 수요가 폭발적으로 나오는 만큼 여러분들 이런 자리 오히려 감사합니다 하고 매수하시면 돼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다들 위험합니다, 매도합니다, 떨어집니다 이렇게 겁을 주지만 저는 겁먹지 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적어도 이렇게 대응을 아침 열 시부터 또는 아홉 시부터 제가 겁먹지 말라고 심리적으로 이 예상에 대한 매수 범위, 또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적재적소에 맞는 타점과 타이밍을 실시간으로 가장 백 퍼센트 정답이 없는 상황에서 대응을 받는 게 자산을 지키면서 안전하게 주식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돼요. 그만큼 우리 가족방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공사 이구공공으로 두산 또는 우리 두빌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셔도 제가 가족방 자 초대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보내셔서 가족방 입장 신청하시고 저한테 타점이라고 별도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각 상황이 맞게 다들 평단도 다르고 누구는 단타하겠다, 누구는, 누구는 중장기 투자하겠다, 각각의 개별적인 상황에 맞는 개인 대응도 제가 또 준비해서 대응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엔 가스터빈까지 미국에 진출해서 틈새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다섯 번째 기술 개발로 해외에서 미국의 두 기 가스터빈을 성공을 수출시켰는데 이게 오천억짜리예요, 한 기당. 자, 그럼 이게 뭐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전기가 정말 많이 필요하고 원전도 필요하지만 원전의 단점이 하나 있죠. 뭐죠? 시간. 오 년 정도 설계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 전 세계적으로 전력 수요가 폭발을 하는데 공급이 부족한 만큼 지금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 에스엠알과 함께 가스터빈 생산 능력도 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축으로 앞으로 수주를 따내서 성장을 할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지금 미국 지이, 그죠? 그리고 지멘스, 거기에 미쓰비시까지 지금 이 세 곳에 대한 전력 회사들이 누가 지금 새롭게 공급자로 들어와도 전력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두산만 만들어주면 세계적으로 제때 제때 납기일만 놓치지 않으면 팔릴 가능성이 계속해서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전뿐만 아니라 지금 이 가스터빈까지도 틈새 시장이 확대되며 이제 새로운 수출길이 또 열리면서 매출 파이프라인이 증가를 하겠죠. 아무래도 현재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제 사 분기에 엄청난 에스엠알 등 실적이 크게 상회를 할 겁니다. 십조 칠천억. 자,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지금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가 연말에 에스엠알과 원전 기자재 수주가 지금 임박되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큰 거냐면 지금 전 세계에서 에스엠알에 대한 가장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아마존조차도 우리 영국 에너지 기업 센트리카와 육 기가와트, 육 기가와트면 이 미국의 가장 큰 도시 하나를 이십사 시간 전력을 끊임없이 공급할 수 있는 엄청난 양입니다. 그리고 미국 테네시밸리 전력청도 육 기가와트 계약을 지금 뭐예요? 계약해서 에스엠알을 건설 계약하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테네시밸리 전력청은 뉴스케일 파워와 아마존이 최대 주주인 엑스에너지는 영국 에너지 기업 센트리카와, 근데 이 엑스에너지와 뉴스케일 파워는 두산 에너빌리티와 원전 공급 부품을 조달받는 기업으로 협력 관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테라파워, 빌 게이츠가 투자한 원전 기업도 두산 에너빌리티가 내부 구조물 등 주요 부품을 공급하다, 공급하고 있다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리 영국과 미국이 원전 인공지능 등 삼천오백억 달러, 오백사십조가 넘는 공동 투자를 지금 원전과 인공지능에 했듯이 지금 영국 에너지 기업 엑스에너지가 두산 에너빌리티와 함께 육 기가와트면 칠십이조죠. 네? 여기서 우리가 칠 조 정도 원전 부품 계약을 따낸다고 했을 때 이게 지금 미국의 테네시밸리 전력청, 그죠? 뉴스케일 파워의 이 대 주주로 에스엠알 주기기를 제작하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 테네시밸리청에서 전체 계약 금액 수십조 원이 달성이 되면 두산 에너빌리티는 수조 원 규모의 주기기 공급 계약 체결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것 때문에라도 지금 이 사 분기 십조 칠천억 충분히 가능한 상황에서 여기서 가스터빈까지 계약을 또 추가를 한다면 지금 여러분들 실적 발표를 앞둔 상황인 두산 에너빌리티의 성장 전망은 그냥 대놓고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요 에이아이 전력이 너무나 폭증하기 때문에 트럼프도 지금 원전 삼백 기 더 짓겠다 하는데 미국은 지금 쓰리마일 섬 사고 이후에 원전 설계만 할 수 있지 원전 제작이랑 부품 공급, 시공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두산 에너빌리티 없이는 원전이 전 세계에서 미국과 함께 돌아가려면 절대로 두산 에너빌리티 없이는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 전력 수요가 늘자 원전주가 랠리 나오고 있고 한 달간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미국 모든 기지에 원자로를 건설을 한다라고 했듯이, 예? 이 뉴스케일 파워와 함께 이 미국 기지에 소형 모듈 원자로를 공급을 한다라고 하는 경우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원전 부품 공급을 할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이제 전력 확보도 이제 군사력으로 확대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엑스에너지가 워싱턴, 엑스에너지가 워싱턴에 에스엠알 열두 기 짓는다는 건 전혀 뭐요? 이상하지 않는 얘기라고요. 그러니까 제발 여러분들 속지 마시고 고점에서 이런 하락 조금 나왔다고 해서, 예? 흔들리지 마세요. 제가 옆에서 무조건 두산 에너빌리티는 찐 대표와 함께 확실하게 지금보다 매수할 수 있다, 매수해야 된다, 버텨야 된다, 박스권 뚫고 이제 올라간다 라고 외쳐드린 것처럼 지금 흐름은 여러분들이 전혀 겁먹지 않아도 되는 흐름입니다. 제가 옆에서 무조건 챙겨드리고 어떻게든 고점 신호에서 무서운 하락이 나올 때 그 전에 미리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평소처럼 남들보다 먼저 대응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러니까 가족방도 두빌 또는 두산이라고 꼭 신청하셔서 입장하시길 바라겠고, 오늘 또 영상 끝까지 봐주셨기 때문에 제가 좋은 종목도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오픈 에이아이, 그죠? 샘 올트만이 우리나라 찾아와서 칠백조짜리 에이치비엠 생산량을 늘려달라고 했습니다. 고대역폭 메모리죠. 왜냐면 전 세계에 지금 에이아이 가속기, 지피유가 필요하기 때문에 월 백이십만 장을 뽑을 수 있는 에스케이와 삼성에게 미안하지만 우리 월 구십만 장 정도는 공급을 해줘 라고 한 거예요. 왜? 스타게이트라는 데이터 센터를 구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샘 올트만이 먼저 한국을 찾아와서 예측을 한 겁니다. 어, 전력이 부족할 텐데 지금 에이치비엠을 빨리 만들어야겠다 라고 해서 공급을 요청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엔비디아도 지금 에이치비엠 포, 그죠? 새로운 블랙웰 후속작 에이아이 가속기 루빈에도 에이치비엠을 공급하기 때문에 지금 에이치비엠은 당연히 부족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만들어집니다. 그만큼 우리나라에서 아직 상승이 덜 나온 종목들이 많아요. 특히 에이치비엠 인터포저용 실리콘 소재 및 패키징 소재 기업인데 실적도, 실적도 좋고 현금도 우수한데 실적 대비 지금 저평가돼 있습니다. 예? 이게 지금 주봉 차트예요. 이렇게 컵 모양처럼 생겨서 핸들이라고 해서 큰 상승을 앞두고 있는 종목인데 이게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예? 주봉 차트로 지금 이러한 흐름이 에스케이랑 삼성에 집중돼 있을 때 이런 에이치비엠 저평가 종목은 반드시 두 배에서 다섯 배 이상, 예? 이천이십육 년부터 큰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제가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두 번째 종목도 바닥에서 하락세기형 패턴으로 큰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에이치비엠 관련, 그죠? 장비를 공급하는 실적 우수한 종목이고요. 또 마지막으로 쌍바닥 만들면서 올라갈 수 있는 이 종목들, 그죠? 쌍바닥 만들면서 올라가는 이 종목도 제가 가장 중요한 자리에서 지금 살짝 조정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들 미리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만큼 제가 날짜별로 어느 가격대 예상 매수와 매도 범위를 여러분들께 드릴 건데, 지금 상승이 나오면 우리 가족방에도 공개를 하겠지만 여러분들께 미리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늦지 않게 이 종목들 에이아이 반도체라고 문자 주셔서 먼저 받아 놓으시고 남들이 매수하기 전에 먼저 밑에서 물량을 모아가서 나중에 큰 수익 낼 수 있게 제가 이벤트로 준비한 종목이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신 혜택으로 여러분들 이 종목들도 꼭 받아서 큰 수익을 한번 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부터 에이펙 얼마 남지 않았고 또 한미 이제 정상회담 끝나고 관세 협상까지 서명을 마무리하면은 이제 원전에 대한 수급도 다시 시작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인 종목을 매도하지 마시고, 지금 뭐 이차전지 들어온다 하는데요. 이차전지는 지금 올라가더라도 반드시 꺾이게 돼 있어요. 그 종목에 지금 눈 돌릴 게 아니라 오히려 아직 상승 여력이 더 크게 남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저와 함께 조금씩 조금씩 기회가 있을 때 모아가시면서 흔들리지 않도록 제가 노력을 할 테니까요. 끝까지 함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찐대표 마치도록 할게요. 자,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